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게 리미티드 스킨? 이게 스킨이었단 말이야, 리미티드가. 근데 키트는 리미티드가 아니죠. 아무튼 이 해파리 친구, 이 친구가 요즘 밸런스 폭망이라고 난리가 나고 있는데, 사실 난리가 난 적은 없고 제가 솔로에서 쓰면서 난리를 겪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사람이 두 방 세 방에 죽어? 아니 두 방도 아니야, 한 방에 죽더라고. 가죽 갑바까지는 해파리 세 마리 정도에 한 방에 죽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 친구를 렌트해가지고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시간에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구매를 하진 않았었는데, 이게 또 바로 렌트를 할 수 있네? 이러면 저야 좋죠. 바로 가보도록 하죠. Go go. 자, 여러분들 일단 이거 모드가 체력 증가죠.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체력 증가, 솔직히 체력이 증가돼서 딱히 의미가 없어요. 이거 해파리 한 방 나는 게 다 똑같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얼마나 지금 미친 키트냐면, 아 진짜 게임 못 해먹을 수준이거든요, 진지하게 말해서. 근데 지금 하는 게 배드워즈가 맞나 싶은데, 자, 여기 스-, 설치를 해줌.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아, 스킬이구나. 나 처음 써서 몰랐지. 아, <laughs> 처음 써서 몰랐어. 이게 뭐야. 아, 들 수도 있어 심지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밸런스? 밸런스 이상합니다. 이 키트가 나온 뒤에 배드워즈가 난리가 났어요. 물론 특히 내가 난리가 났다고. 이 키트는 스킬을 쓰는 것만으로도 피지컬이 말이 안 됩니다. 그냥 그냥 설치 좀 해주고 침대 깨도 막을 수가 없어요, 쟤 입장에선. 이 집 가도 돼 솔직히. <laughs> 네가 뭐 어쩔 건데. 올 거임? 올 거임? 올 거냐고. <laughs> 너무 아프거든요 솔직히. 근데 단점은 이제 언제든지 이때 이제 쓸 수는 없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설치해주면은. 근데 겁나 부담스럽긴 해요. 이 위력을 얘네도 알기 때문에 그냥 <laughs> 괴물 해파리 맞거든요. 제가 몇 번을 이 키트에 죽었기 때문에 이 키트의 위력을 잘 알고 있거든요. 잘 가고 이게 하나 더 설치해주고 마음 편하게 게임해도 됩니다. 이거 해파리가 있기 때문에. 부수지마, 내 거야! 안돼, 멈춰! 야, 지켜! 아, 근데 잘 부서진다는 특징이 있긴 한데 세 마리 네 마리가 모이게 되면 잘 부서진다는 게 딱히 의미가 없거든요. 일단 절대 질 수가 없습니다, 이 해파리가 제 옆에 있으면. 일단 지금 이블린이 십 킬이죠. 이 게임에서 제일 센 녀석 같은데요. 이블린? 절대 두려울 게 없습니다. 해파리가 있거든요. <laughs> 그 여기서 얘 한번 지잖아요? 그럼 얘 재기 불능. 무조건 죽어. 쿨 돈다? <laughs> 아니 이게 맞아?
몇 대 제가 피피를 놓쳐도 질 수가 없습니다. 잘가. 제가 근데 이런, 이런 종류의 약간 이유 없이 센 키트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적당히 선을 지키는 그런 키트를 좋아한단 말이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안 쓰는 편이에요. 얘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사실. 도망 잘 가네요. 어? 잘 가시고. 아우, 너무 역겨워 진짜로. 솔직히 내가 쓰는데 너무 역겨워. 이게 하나를 뛰어넘는 역겨운 키트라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설치 못하는 건가? 안녕? 아프지? <laughs> 겁나 아프지? 진짜 너무 아프지 친구야. 나도 알아. 미안하지. 아우, 미안해 미안해. 보는 내가 다 막. 아! 음, 전기? 음, 전기. 아우, 어, 내가 봐도 너무, 너무 역겨워. 어, 뭐야. 아, 이 화살을 써? 어이? 뭐야. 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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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활 쏘는 핵이야. 아, 얘 핵이다. 아, 야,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에임핵이야. 어느 곳에서도 무조건 맞게 하는 거. 침대 막아줄게, 일단 대충. 올렸어. 죽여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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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봐. 올 테면, 어? 자, 여러분, 이번엔 스쿼드 모드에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어, 해파리 친구로 스쿼드 모드에서 게임하는 거 뭐 간단합니다. 쟤네가 벌써 하고 있네요. <laughs> 미드에 해파리 깔고 게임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한 거랑 정말 다를 게 일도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근데 애들이 좀 많다는 게 문제인데, 해파리 감싸자. 못 부수게 계속 쓰는 거예요. 아, 잠깐만, 저쪽도 세다. 아, 하지마. 살려줘. 저거 범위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야, 해, 해파리전 뭐냐고 이거. <laughs> 해파리 내 만만, 내 해파리를 만만하게 본 제, 이거 제 값을 치는 거야. 어? 잘 가고? 이게 맞냐고. 야, 해파리 점령전이야 이거? 게임이 해파리 점령전됨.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러니까 망게임 소리를 듣지. <laughs> 아니 오면 어쩔 건데. 오면 먼저 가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해파리전은. 아 근데 개판이다 진짜. 이게 배드워즈냐? 야 죽어. 어 살았네? <laughs> 딸피로 살았어.
A few moments later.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여기 하나, 여기, 그리고 하나 더 설치해주고. 이렇게 삼 층으로 이주하는 게 안전하긴 해 지금. <laughs> 어우 너무 빡세다. 야 삼 층에도 해파리가 있어. 저 위에서 내려와도 뭐 네가 뭐 어쩔 건데. 그래서 아니 너가 뭐 어쩔 거냐고 친구야. 그냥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근데 애초에 너가 뭐 어떻게 할 건데. 안 돼요. 해파리가 너무 세기 때문에. 어? 좀 위험할지도? 살려줘. 야 이건 에바지. 야 내가 당하니까 또, <laughs> 또 에반 것 같은데? 안 돼! 아 그냥 개노잼이야. 개노잼이야 진짜. 아 안해. 진짜 못해먹겠다. 아, 네, 뭐 대충 오늘은 해파리가 너무 밸런스 파괴 주범이라고 들어서 한번 써봤는데요. 제가 평소에 이 키트를 안 씁니다. 이번에도 빌린 거기 때문에. 근데 이 키트는 지금 배드워즈를 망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드워즈의 모든 컨텐츠를 개박살 내고 있습니다. 침대 깨는 것도 의미가 없고 그냥 저렇게 에메랄드에서 그냥 해파리만 스폰해 놓으면 되니까 이길 수가 없어. 해파리가 없는 사람은 저 미드 싸우면서 딜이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냥 게임을 망치고 있습니다. 빌릴 수 있게 하는 것도 문제예요. 이거 리미티드 키트로 냈어야 돼, 이 키트는. 이 키트는 기본 키트가 아니고 리미티드 키트로 냈어야 합니다. 그냥 말 안 됩니다, 요즘 배드워즈가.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로 하고 좀 더 흥미롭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파리 이거 제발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진짜로. 자, 그럼 바이. 얼렌탈건? 아이, 썩을.